죄송해요.
야, 너 진짜 많이 컸다.
넌 여전하다.
왜? 잘생겼어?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내 잘못이야. 난 나라가 숨기고 있는지 몰랐어.
네 잘못 아니야. 몰랐잖아. 너 진짜 뭐냐?
내가 어떻게 할까? 무릎이라도 꿇을까?
뭐 하는 거야? <laughs> 죄송해요.
어?
괜찮아?
응, 괜찮아. 너 여기 왜 왔어?
걱정돼서 왔지.
네, 컷이요.
어색하네요. 너 괜찮아?
응, 괜찮아. 너 여기 왜 왔어?
걱정돼서 왔지. 자전거도 왔고.
방구 낀다.
석진 친구.
아, 입냄새 난다고요?
아니야, 방구 냄새.
죄송합니다. 이야, 멋있다.
오른쪽 눈 봐도 돼요?
네.
오늘 약속 못 지켜서 미안. 화 좀 풀렸어?
어.
내가 진짜 미안.
들어가. 너도 많이 놀랐을 텐데 푹 쉬고.
내일 봐. 잘 가.
웃지 말아주세요. 저 웃음이 약해서. 죄송해요.
죄송합니다. 뭐 자꾸 우물쭈물 하셔. 너 진짜 돌이냐?
지는 머리에 든 것도 없어서 왜 이렇게 단단해?
야, 너보다 든 거 많아. 아, 깨진 거 아니야?
나 이거 못 치우겠어. 너가 치워.
아, 너가 치워, 너가 치워.
아, 너가 치워.
아, 앰뷸런스, 앰뷸런스.
아, 아파, 아파, 아파.
아, 돌이냐? 뭐? 너보다 든 거 많거든? 야, 나도 아파.
아, 진짜 아팠죠.
너무 아팠어요. 너만 아프냐? 나도 아파.
아파.
나 죽네. 피 나는 거 같아. 피 나는 거 아니야?
안 나거든, 안 나거든?
병원.
우리 학교 돌계단 앞에서 고백하면 100% 이어지, 이어, 이어, 이어. 죄송해요.
何ですか？
진짜 죄송해요.
한번 웃고 가.
진짜 죄송해요.
한번 웃고 가세요.
그림이 좀 이상하네요. 여기에 이제 초연 배우님 따고. 여름 겨울. 하나 둘 셋. 겨울. 여름이요? 겨울이요, 겨울. 저 겨울 좋아해요.
짜장 짬뽕. 하나, 둘, 셋.
짜장, 짜장. 어렵다. 하나만 더. 네.
하나, 둘, 셋.
찍먹. 찍먹. 네.
반복이래.
다리 사이에 있네.
난 이렇게 다 이렇게 쳐다봐요.
진짜네.
나는 그럼 우리 둘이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같이 하면 돼요? 저기요? 네, 서로 얼굴 보지 말자. 그냥 살짝 똥머리랑 이런 거 말자.
이렇게 인중 보자, 인중.
애들 자꾸 이렇게
이중이 더 웃긴데.
뭔가 이렇게 입 모양. 그거 알지? 석진 씨 한 번 터지면은 걷잡을 수 없어.
이게 제일 긴 씬이란 말이야. 이거 웃으면 안 돼, 진짜.
이렇게 말하는
약간 이거 왕. 이거 보이면 안 돼.
오, 잘한다, 잘한다.
보이면 안 돼.
아니, 이팔 안 보이는 거 잘할 수 있어.
뒤로 젖히면서 아 재미없다 딴 거 하자라고 해. 아 재미없다 딴 거 하자. 됐고 마피아 하자. 마피아.
고생하셨습니다. 먹어.
이따가 먹을게.
어떡하지?
아, 그거.
대박. 지진 났어.
먹어. 맛있어.
<laughs> 이거 어떻게까지?
죄송합니다.
너 빛나라 좋아하지?
뭐?
너 나라 좋아하잖아.
네. 아, 지금이었어요? 죄송해요. 아, 두 번. 죄송해요.
여기까지 보였어.
죄송해요.
나 지문대로.
진짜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해요.
맞습니다.
진짜 죄송해요.
아.
아, 더러워, 침.
아. 야, 무슨 사람을 그래 농구공 잡듯이 잡아.
책상에 머리 박고 깨질 뻔한 거 구해줬더니 참나, 이래서 검은 머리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란 말이 있는 거야. 너 진짜 바보냐?
바보 아니거든? 야, 너 이거 풀어봐. 너 풀 수 있어?
너는 풀 수 있어?
나?
뭔데? 말해.
3번.
뭔 3번이야 이거 서술형인데.
이거? 3번이 아닌가? 그러면 기역, 니은, 디귿?
에휴.
지도 졸았어.
이 손깍지는 그만큼 친밀하다는 거. 친구랑은 또 다른 무슨 말인지 알지? 네, 컷이요. 네, 요거 오케이요. 저희 요 씬 마무리할게요.
내가 고아트 준비하면서 잘해보고 싶.
살아보고 싶다고요?
진짜 맛있다.
밥 더 줄까?
응, 이거 꺼내봐.
밥 어디 있는데?
응. 어머님 왜 이렇게 요리를 잘하셔?
나를 닮아서 그런가?
너가 엄마를 닮은 거지. 먹을래? 안 줄 거야. 맛있어, 맛있어. 이거 밥 비벼 먹고 싶다.
밥 줘?
저기 저기.
어디 있는데?
아니, 집에.
고백의 현장입니다.
고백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?
하신 적은? 못하시고.
저 아니거든.
고백하러 나갔는데
고백할 때를 떠올려 보세요. 옛날 옛적을 떠올려 보시란 말이에요. 네, 진짜 덜덜덜거리면서 고백하신 거 아니에요?
좋아해.
진짜 좋아해.
초콜릿.
뭐야.
우리 저기 나라 씨 얼굴에 앞에 네.
네.
39에 1에 1.
무서워요.
무섭지 않게?
<laughs> 무서워요. 뭔데 이렇게 무서워?
나 너 좋아해.
아, 뭐야?
뭐긴 뭐야, 나지.
아침부터 까불지 마라.
내 맘이다.
응. 이거지.
머리 조심. 괜찮습니다.
<laughs> 새로 들어온 매니저입니다.
자, 제가 들어볼게요.
아유, 아니에요.
제가 들어드릴게요.
아유, 이런 거 들어보신 적 없으시잖아요.
네, 없긴 한데 제가 들어볼게요.
아유, 제가 들어볼게요. 아유, 공주님. 아유.
고마워요.
제가 오늘 촬영하려고 현장 왔는데 저를 보시는 분마다 저보고 지금 아기 고양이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상하다. 이거 아기 고양이는 저희 팬분들이 이렇게 항상 해주시는 말인데 갑자기 왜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다들 아기 고양이라고 하시지 했더니 티저 댓글에 아기 고양이라는 댓글 때문에.
이제 아기 고양이라고 부르려고요.
그리고 여기서 걸어 나가는 거야.
준영아.
너네 뭐해?
저기 석진아, 그
점심시간 끝나겠다. 가자.
야. 저희 오늘 밥 못 먹어요.
힘들 것 같은데. 개퍼 갖고 와요.
될 것 같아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또 농구하면은 석진입니다. 농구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로 나와서 저의 거의 제 몸과 하나 같은 친구죠. 농구공. 자, 보여드릴게요. 드리블. 죄송합니다. 준영아.
준영아. 준영이랑 많이 친해졌나요? 같은 부부라인이던데.
저 원래 준영이랑 친해요. 우리 재웅이.
우리 재웅이에요. 우리 수빈이 한번 해보세요.
수빈아.
어머, 이제
한번 맞춰봐.
나 좋아해.
못하겠어요. 오늘 나도. 너 왜 이제야 고백하는 거야? 내가 얼마나 기다렸다고.
나라야.
석진아. 아. 석진아. 아이고 아이고.
거기까지 가면 될 것 같아.
석진이가 오는 걸로.
왜?
너 이제야 고백하는 거야. 내가 얼마나 기다렸다고.
나라야.
석진아.
아, 너무 힘들어요.
석진아.
생일
이게 뭐야?
우리가 널 위해 준비했어. 빨리 소원 빌어.
자, 다 같이 사진 찍자. 자, 찍는다. 웃긴 표정. 하나, 둘, 셋. 이번에는 못생긴 표정. 하나, 둘, 셋. 자, 이번에 다 같이 웃어. 하나, 둘, 셋. 치즈.
찐으로 한 거지, 찐으로.
저희 끊을게요. 네, 한번 끊겠습니다. 컷입니다.
하늘이 초연이를 돕고 있어.
아, 가지 말라고요? 알겠어요.
오늘 지각.
감사합니다.
오케이요.
우리끼리 한번 찍을까? 아, 행가리 너무 무겁고 우리끼리 한 번만 찍자. 사진 한 번만.
사진 보이세요?
뭐야, 어디야?
자, 여기 보세요. 하나.
우리 막냉이.
울지 마. 울지 마.
너무 건조.
울지 마.
아니, 건조증이야.
집 가자.
고생
집 가자.
안녕하세요.
자, 감사합니다. 빨리.
아, 이제 지금까지 초연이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진짜.
있는지 몰랐는데.
아우, 저 너무 좋아요. 저희 친해요.
저희 친해요.
우리 친해요.
준영 씨 보고 싶어요.
네, 오케이. 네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다들 고생했어요. 고생했어요. 박수. 네,
고생 진짜 많으셨습니다.
하나, 둘, 셋 하면 불어요. 하나, 둘, 셋. 고생했어요. 항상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열심히 잘 찍었습니다. 너무 좋은 분들과 함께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.
좀 오글거리지만 저의 2021년 하트가 빛나는 순간을 찍어서 굉장히 빛나고 행복한 한 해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또 다들 항상 건강 조심하시면서 다음에 또 다른 곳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치즈!
너를 떠난다. 아무런 인사도 못한 채 너를 두고 간다. 참는다. 네가 보고 싶다.